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삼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아, 내일부터 추석 연휴고요. 저야 뭐 매일 놀지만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있으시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오랜만에 또 휴일 맞이하게 되시겠네요. 저는 오늘 간단히 업데이트 드리고, 그리고 추석 마지막 날 십팔 일 날 수요일 날, 아, 오후에 아, 잠깐 만나 뵙고, 그리고 목요일 날 바로 에프오엠씨 있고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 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오늘 업데이트 드리고 싶은 거는 어제 보면은 달러화가 어느 정도 좀 내렸거든요. 그래서 주요한 그 지지 레벨에 굉장히 접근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지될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어, 하향 돌파도 할 수 있다. 뭐 언제든지 그런 거니까요. 하향 돌파도 배제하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면은요. 우선 어제 이십일을 보면 이십이가 이자율은 낮췄는데 향후에 어떻게 하겠다는 소리에 대해서 굉장히 데이터를 보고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달러도 약세가 되고 유로 금리가 아무래도 높게 유지가 되니까, 그래서 이 데이터 보시면은요. 지금 유럽의 상황은 인플레이션은 그 이게 유월 달 forecast고 파란색이 구월 달의 forecast거든요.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forecast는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거의 변하는 게 없는데, 요게 그 소위 말하는 코어잖아요. 어, 푸드하고 에너지를 뺀 거, 그거를 보면은 유월 달에 비해서 이렇게 찔끔찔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좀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지디피는 오히려 내려가고 있고, 그러니까 지디피를 본다면 이자율을 낮춰야 되는데 인플레이션을 보면 이자율을 낮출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뭐 어쨌든 미국이 이자율을 내리기 시작하면 경기 문제도 있고 또 환율 문제가 있고, 환율이 또 다시 지디피를 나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자율을 낮춰야 되는데 유럽이 아직도 이 인플레이션에 걱정을 하고 있다. 제가 보기에는 미국보다는 약간 유럽 쪽이 더 심각하지 않냐, 인플레이션에 관련돼서는 그런 생각이 됩니다. 어쨌거나 이런 이유로 지금 유로가 비교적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를 한번 보시면요. 달러 인덱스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엔화가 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유로와 대부분 유, 유럽에 있는 currency들이라서 유로 달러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한번 보시면은 여기가 백십사 그런 레벨이잖아요. 이천이십이 년에 달러 그야말로 top에 있을 때, 그 이후에 아, 내려왔을 때 백까지 내려왔어요. 사실 백일 이 정도에. 여기가 백일이거든요. 그리고 백칠 갔다가 다시 백일로 오고, 백육, 백오 갔다가 이때는 백 밑으로 잠깐 갔지만, 어, 다시 이 근처로 왔고, 백칠 갔다가 백일 오고, 다시 이렇게 돼서 백육 갔다가 조금 내려왔다 백육 갔다 다시 여기 온 거거든요. 어쨌든 이, 이 레벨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걸려있는 레벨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지가 되고 있는 레벨인데, 여러분들 어, 뭔가 차트에서 지지가 되고 있으면 다시 되돌아설 가능성이 많기는 하지만 만일에 내리면 급하게 내릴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어, 뭐 유럽 쪽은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Fed가 피벗을 한 거잖아요. 이자를 올리다가 최초로 내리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리고 또 뭐, 뭐 어제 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닉 티밀라우스 기자가 얘기해서 뭐 오십 비피 얘기도 다시 또 올라가고 있잖아요. 어쨌든 이십오가 됐든 오십이 됐든 그쪽에서도 약간 뭐 노이즈가 있을 수가 있어서 어쩌면 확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런 거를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고, 예를 들어서 이십오냐 오십이냐 할 때 제 생각에는 오십을 한다 하더라도 주식시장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는데 외환시장은 조금 달러 약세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미국 일드를 생각해 보면 지금 pricing이 금년 말에 사 점 오보다도 약간 낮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에 비해서 백 비피가 좀 넘으니까 오십, 이십오, 이십오 하면은 백이고 오십, 오십, 이십오 하면 백이십오잖아요. 그 중간쯤에 있으니까 한 번쯤은 오십을 한다는 얘기고, 그리고 내년 말을 보면 이십오 년 말을 보면 삼 퍼센트거든요. 그러면 지금에 비할 때 얼마입니까? 어, 이백오십 비피를 낮춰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에프오엠씨가 몇 번 남았냐면 금년에 세 번, 내년에 여덟 번이니까 열한 번 남았잖아요. 뭐 열한 번에 남았는데 이십오 비피씩만 내린다면 열 번을 내려야 되는 그런 pricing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상당한 속도로 낮출 거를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일드 커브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이 년짜리가 삼 점 육사, 오 년이 삼 점 사육, 십 년이 삼 점 육칠, 삼십 년이 삼 점 구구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짜리는 지금 그 프라이스를, 어, 기준금리 프라이스를 잘 반영하고 있고, 오 년에서 십 년을 한 이십 비피 나는 거를 여기에 텀 프리미엄이라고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년 말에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가 된다면 그때 지금 텀 프리미엄을 여기 이십이 있으니까 이 년부터 삼 년을 십으로 보면 삼십 정도 되잖아요. 그럼 삼 점 삼이 오히려 더 맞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장기물은 아무래도 수급에 의한 어, 영향을 좀 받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 여기도 지금 텀 프리미엄이 한 삼십 비피 있는데요. 이십 년 동안 뭐 이쪽보다는 실질 금리가 여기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미국 일드 커브는 단기간은 상당히 aggressive하게 내려가는 거로 보고 있지만, 아, 장기물은 약간 수급의 영향을 받고 있다, 이런 건데요. 어쨌든 단기간에 상당히 내려가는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다른 국가들이 뭐 유럽, 뭐 우리나라, 뭐 어느 나라든 간에 이 속도를 얼마나 쫓아갈 수 있겠느냐, 그게 외환시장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달러엔도 보시면요. 아까하고 비교를 해보면 어, 아까는 요게 달러 인덱스가 백십사였잖아요. 그럴 때 백오십이였거든요. 근데 조금 그림이 다르죠. 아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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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는데 얘는 좀 올라가고 있고, 오히려 top은 최근에 백육십이에 있고 지금 급격하게 백사십일까지 내려와 있고, 여기도 은근히 엄청 레벨이 크리티컬해 보입니다. 금년 초에 딱 지금 레벨이었어요. 달러 인덱스도 지금 레벨이었고, 그러니까 지금 조금 크리티컬한 레벨에 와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일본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비오제이가 뭐를 해서 급하게 엔화가 내려갈 것 같진 않아요. 비오제이나 일본의 관료들이 저번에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만일에 이자율을 일본에서 올리게 되면은, 아주 강하게 올리게 되면은 달러 엔이 내려올 게 뭐 거의 확실시 되고, 달러 엔이 내려오고, 그러니까 엔화가 강세가 된다면 지금 니케이가 직접적으로 영향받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 니케이 그림하고 달러 엔 그래프 그려보면 완전히 거의 같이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정부 쪽에서는 어, 엔화 강세 그리고 니케이 폭락, 뭐 폭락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락, 이런 거를 유발시킬 수 있는 그런 일들은 잘 하지 않을 거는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달러 쪽의 움직임에 의해서 지금 백사십일, 그 다음에 여기가 백삼십팔이잖아요. 요런 레벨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거는 뭐 일본 의지와 관계없이 뭐 엔 캐리 트레이드 같은 것들도 어느 정도 unwind 될 가능성이 사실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볼 때 어쨌든 달러 쪽 영향으로 어 지금 엔화도 굉장히 크리티컬한 레벨에 와 있습니다. 사실 엔화 많이 빠졌습니다. 원엔 보시면은요, 얼마 전에 팔백오십이었잖아요. 이거 지금 구백오십까지 됐거든요. 여기도 굉장히 크리티컬한 레벨에 있죠. 원화 쪽을 보시면 원화는 사실 아까하고 비교해 보면은 지금 어 이천이십삼 년에 달러 인덱스 백일일 때 천이백이십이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연초에도 달러 인덱스 백일이었거든요. 그때는 천이백팔십이었거든요. 지금도 백일이거든요. 그런데 천삼백사십이거든요. 그러니까 비슷하네요. 여기서 여기 간 게 육십 원, 여기서 여기 간 것도 육십 원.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는 다 제자리에 있는데 지금 일 년에 육십 원 오르고 또 금년도 육십 원을 더 위에 있는 거거든요. 이유는 뭐 뭐니 뭐니 해도 어, 외화 유출, 뭐 심하게 얘기하면, 어, 조금 마일드하게 얘기하면 어, 해외 투자가 급증을 하고 있고 해외에서 들어오는 거는 감소를 하고 있고, 이게 개인, 기업 다 마찬가지니까 그런 쪽에 영향을 받고 있어서 달러 인덱스의 원화도 영향을 받겠지만 음, 만일에 달러 인덱스가 내려오면 원화도 강세가 되긴 하겠지만 다는 못 쫓아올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위쪽으로는 달러 인덱스가 만일에 다시 올라가서 백일을 지지를 받아서 백삼, 백오로 올라간다면 우리는 오히려 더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원화 쪽은 급격한 강세가 되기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있고요. 최근에 그래도 원화가 그런대로 강세로 버틸 수 있었던 이유, 그러니까 좀 아래쪽에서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부동산 문제 때문에 어, 이자율 인하에 대한 기대가 좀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자율을 빨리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런 것 때문에 원화가 강세 요인이 있었는데 그거 오래 못 버틸 겁니다. 뭐 어떤 경우든 간에 부동산이 정리가 돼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잡혀서, 뭐 사실 부동산이라 그래봐야 사실 전체적인 부동산도 아니고 서울의 일부 지역이잖아요. 그게 잡힌, 잡혀서 어, 이자율을 이제 본격적으로 내리든지 아니면 그쪽 문제는 뭐 해결이 안 되니까 그거는 뭐 세금이나 부동산 규제로 잡고 그리고 이자율을 내리겠다, 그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국내 경기가 그렇게 만만치 않거든요. 지금 상당히 나쁘기 때문에 이자율을 내릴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결국 미국 이자율 내려오는 정도로 원화도 상당한 변화폭으로 보면 그 정도는 따라 내려야 된다고 보면은 원화 쪽이 강세가 되긴 좀 어렵다, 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 또 추석 말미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